선수들한테 운동화도 사줬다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런 거 피알해야지 그게.
아, 바로바로 얘기를 했다가는 큰일 날 수 있겠다.
어.
그 팀에 맞는 배구를 해야 된다 저는 생각했어요.
음, 음.
우리 혜선이가 사 주 연속 명예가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어.
<laughs> 메가 선수가 먼저죠. 메가 선수를 뽑으면서 칭찬하게끔 조금 더 노력하자.
와, 그래도 끝까지 칭찬은 아니네.
파이팅.
<laughs> 아니, 내가 얼핏 듣기로는 선수들한테 운동화도 사줬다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런 거 피알해야지 그게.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건 모든 감독님들이 선수들한테 힘내라고 선물해 주고 할 건데 뭐 뭐든 못 사주겠습니까?
음, 음.
배구만 잘해준다면 예, 예, 아시잖아요.
<laughs> 배구만 잘하면 그래. 팀의 어떤 좀 보완해야 될 그 포지션을 아시아 쿼터 선수로 이제 보완을 했잖아.
네.
그 전보다 훨씬 더 경기를 이기기가 되게 쉽지 않은 것 같아.
네. 아시아 쿼터 제도가 정말 우리가 제일 뭐 혜택을 많이 보고 있고 구단마다 부족한 부분을 잘 채워주고 있지 않나. 우리 한국 배구연맹에서 정말 잘 도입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음. 그러면 반대로 아시아 쿼터가 또 장점도 많겠지만, 아, 이런 부분 좀 아쉽다, 이런 부분도 있을까?
지금 혜택을 많이 받고 있는 제 입장으로서는 아, 그런 말씀 드리기가 좀 그렇고, 아시아 쿼터가 들어오면서 이제 뛸 수 있는 선수들이 못 뛰는 부분은 좀 안타깝죠. 그만큼 선수들도 어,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예, 예.
또 한편으로 또 이면에는 경쟁이 있는 거고, 자극도 될 수도 있고.
네, 네. 네.
일 라운드에 되게 소위 말하면 잘 나갔잖아. <laughs> 메가 열풍 오고 난리가 났잖아. 그러고 나서 이 라운드에 페이스를 좀 잃었는데.
지금 돌이켜보면은 제가 부족한 점이 많았어요. 메가지아가 대각으로 놓고 안 풀렸을 때 조금 더 유연하게 생각을 해, 하고 했으면 됐는데 그 부분에서 조금 오차가 있었던 것 같고, 그럼으로써 저희가 이제 생각을 많이 하게 됐죠.
음, 음,
어떤 준비를 해야 되고, 선수들이 안 됐을 때 우리가 전술적인 변화로 통해서 선수들에게 도움이 돼야 되겠다.
음, 음.
예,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얻은 것도 있다고 봅니다.
원래 사실 그렇잖아.
예.
경기를 패했을 때가 훨씬 더 얻는 게 더 많잖아.
예, 예.
외국인 선수를 아웃사이드 히터로 이제 했잖아. 그게 메가와 아웃사이드 히터 어느 게 먼저 중심이 돼서 이렇게 구성을 만들었는지 궁금해서.
메가 선수가 먼저죠. 메가 선수를 뽑으면서 저희가 솔직히 영상으로 뽑았기 때문에 정말 백 퍼센트 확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트라이아웃을 남겨두고 제가 바로 그 전날에 캄보디아를 갔다 온 거잖아요. 메가 선수 직접 보고 그때 판단하려고 했는데, 캄보디아 가서 동남아시안 게임을 보면서 아, 정말 확신을 제가 가졌습니다. 어, 이 정도면은 통한다.
코칭 스태프한테도 어, 통한다, 자신 있다. 우리는 아웃사이드 히터를 뽑자. 근데 상당히 고민이 많았죠. 막 이 변수가 있을 수 있으니까.
변수가 있을 수 있잖아. 그렇지. 순위든 뭐든.
예, 예.
어.
일단 지금까지는 뭐 성공적이라 보고 시즌 마무리 될 때까지 잘 한번 해, 해보겠습니다. 예.
정관장이 잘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또 삼각편대 구축됐다. 이소영 선수의 어떤 지금 복귀가 크게 이제 작용을 한다.
네.
이런 얘기도 많이들 하잖아.
그렇죠. 이소영 선수는 워낙 그 배구 능력 있는 선수입니다. 특히나 살림꾼 역할로는 뭐 정말 최적의 선수죠. 이소영 선수가 지난 비시즌에 어깨 수술을 한다고 했을 때 정말 걱정이 많았어요. 지금 와서 하는 얘기지만은 수술하고 나서 제가 그날 바로 병문안도 갔었는데 감독으로서 정말 걱정을 많이 하게 되는 수술이었고, 이소영 선수가 워낙 성실하게 정말 잘 준비했기 때문에 좀 이런 시기에 돌아왔고, 그 부분에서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이소영 선수가 역할을 해줌으로써 저희가 지금 가장 조화로운 공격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끝날 때까지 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비시즌 때도 한번 만났었잖아.
네.
만났을 때도 소영이가 돌아오기까지 잘 버텨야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정말 잘 버티다가 소영이가 딱 들어오면서 완전체가 좀 되면서 어느 정도 이제 구색이 맞아서 돌아가는 것 같아.
네. 네. 네.
거기에 혜선이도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아.
네, 혜선이가 어, 요즘 저희끼리 이제 농담으로 하는 그 멘트가 있습니다.
음.
명예가 높아졌다고 막 주간, 주간 베스트 이런 걸 이제 뽑히면 명예가 올라간다는데, 어, 예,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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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선수들끼리 그래. 어, 명예가 많이 높아졌네.
요즘, 예, 예.
<laughs> 어,
<laughs> 요즘 우리 혜선이가 사 주 연속 명예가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laughs> 주간 배구에 계속 뽑히는 거야?
그래서, 예, 예, 뭐, 주간 배구 엠브이피, 주간 엠브이피 이런 거 있죠.
<laughs>
그래서
어.
염혜선 세터가 염혜선 세터가 오 라운드 엠브이피의 주인공입니다.
혜선이가 세터가 가장 중요하죠. 세터가 그런 역할을 해줌으로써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혜선이가 정말 시즌 마무리까지 잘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사실 이제 중계를 보다 보면, 아, 약간은 툭하고 언짢은 말이 나갈 법도 한데, 혜선이한테 딱 참는 그런 게 여러 차례 있더라고.
뭐 여자 배구에 온 지 이제 두 시즌째인데 선수들의 성향을 좀 파악하다 보니까 그 선수들에 맞게끔 지도를 하려고 합니다. 선수들의 성격에 맞게끔 조금 질책을 해야 되는 선수가 있고 칭찬해야 되는 선수가 있고, 그런 부분에서 혜선이 같은 경우에는 질책보다는 칭찬을 해줬을 때 훨씬 잘하더라고요.
음, 음, 그치.
그런 데이터가 쌓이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렇게 하고, 또 질책할 선수는 질책합니다. <laughs>
<laughs> 아니, 우리도 나도 선수 시절에 감독님한테 지적을 많이 받으면 더 못하는 선수가 있는가 하면 또 칭찬을 받을 때 훨씬 잘하는 선수가 있잖아.
맞습니다. 네.
약간 그런 걸 빨리 이제 파악을 이제 했나 보네.
네, 네.
어. 그러면 은진이랑 호영이는 어떤 것 같아? 조금씩 조금씩 눈에 띄게 성장하는 것 같아. 보여, 눈에?
은진이, 호영이는 솔직히 지금 만족하지 않고 정말 좋은 선수, 정말 한국 여자 배구 주전 선수로서 활약을 할 수 있는 선수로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쓴소리를 많이 하죠, 두 선수한테.
음, 음. 아, 그래서 두 선수한테 특별히 좀 칭찬이 인색한 것 같아. 어, 어.
인색하죠. 만족할까봐.
음, 만족해서, 어, 머물까봐.
만족할까봐. 예, 예, 예. 제가 볼 때는 아직 한참 더 좋아질 게 많이 남았는데, 선수들은 만족하면 그게 정체가 아니고 퇴보되는 거거든요. 계속 더 좋아지려고 하고 더 좋아지려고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그 두 선수한테는 조금 채찍을 많이.
어.
그래, 그것도 정호영 박은님도 어, 그 언론에다가 항상 얘기해요. 칭찬 없다.
여기 한번 얘기해줘. 왜 칭찬이 없는지. 은진아, 호영아 보고 있니?
언제나 호영아 나 칭찬하고 싶어. 칭찬하게끔 조금 더 노력하자.
와, 그래도 끝까지 칭찬은 아니네.
파이팅.
<laughs> 은진아, 호영아, 잘하고 있대. <laughs> 파이팅! 영상 볼까요? 시간 돼요?
뭔 영상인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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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옛날에 뭐 했던 그런 거, 그런 거 안 돼, 그런 거는.
감독님 이제 종례하실 때 더 달력을 받아서 하자 이렇게 하는데 달력을 왜 받는, 왜 받는다는 거예요 이랬는데 감독님이 달력이라 하신 게 아니고 탄력 받아서 하자는데.
저 달력을?
네, 제가 사투리가 좀 심한 편이라, 예, 예, 예.
삼승이래, 삼승.
선수들이 좀 그런 걸로 장난을 좀 치려고 하죠. 예.
아.
좋아! 미라클! 더 집중! 집중력 좋아!
아니, 리액션 진짜 많은 것 같아. 너무 다양한 것 같아. 너무 다양해. 그러니까 감독의 요즘에 그런 직캠 있잖아. 감독이 직캠만 딱 이렇게 따라다녀도 재밌을 것 같아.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고감한테 궁금한 점은 남자 배구와 여자 배구가 정말 다르다는 걸 느꼈을 것 같거든.
많이 느꼈죠.
어, 어, 그래서 고감이 생각하는 그 다른 배구의 그 뭔지
정말 세심한 관리가 필요한 것 같아요. 한마디 조언을 하고 싶어도 여러 번 생각하고 이 말 한마디로 어떤 파장이 일어날 것까지도 다 계산하고 말을 해야지 바로바로 얘기를 했다가는 큰일 날 수 있겠다라는 걸 많이 느끼고 있어요.
이걸 생각하고. <laughs>
예.
그래도 또 이제 다르지만 이것만큼은 항상 똑같다. 그런 게 있을까?
아니, 기본 서브, 서브 리시버. 리시버가 약한 팀은 아무리 좋은 창을 가지고 있어도 쓸 수가 없다는 걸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서브, 서브 리시버는 기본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뭐 남자, 여자나 똑같은 것 같습니다. 예.
고희진 감독이 생각하는 배구의 어떤 철학 중에 내 배구는 이런 배구다라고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게 있을까?
제가 선수 할 때는 또 다른 배구였지만 이제 지도를 하면서는 생각했던 거는 그 팀에 맞는 배구를 해야 된다 저는 생각했어요. 제가 원하는 배구를 하기보다는 팀 구성원에 맞는 배구를 저는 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팀 구성원에 맞는 배구를 하기 위해서 항상 공부할 거고 준비할 거고, 지금 정관장 팀을 제가 맡고 있기 때문에 우리 팀에 가장 최적이 되는 부분을 하려고 다른 감독님들에게 많이 팁을 조금 구하려고 하고 있죠. 예.
고희진 감독한테 배구란 뭘까?
이 배구란 게 없었으면 제가 이렇게 살 수 있을까? 그래서 저는 배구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정말 제 인생의 모든 것이고, 어, 정말 오래오래 지도하고 싶어요. 배구랑 같이, 배구랑 거와 같이 오랫동안, 예, 같이 하고 싶습니다.
고희진 감독에게 봄배구란?
어, 봄배구는 진짜 가보고 싶죠. 예, 이게 지도자로 가보아, 봐야 된다는 게 엄청 중요한 거고.
선수들도 아마 지금 봄배구를 추-, 하면 칠 년 만인 걸로 알고 있는데 못 간 선수들도 꽤나 많을 것 같은데.
네, 예. 많죠. 예, 박, 박은진, 정호영 이 선수들은 여기 입단해서 한 번도 못 갔으니까.
어, 어.
예. 단기전에서는 누구보다 우리 선수들이 잘할 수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어, 어.
그래서 요 정규리그 남은 여섯 경기를 어떻게든 잘 이겨내 보겠습니다.
음, 음. 이렇게 집을 떠나서 이제 지도를 하는 데 있어서 뒤에서 이제 열심히 응원해주는 가족들이 있을 것 같아.
아우, 그렇죠.
어, 그러니까 가족들에게 한마디 하면 좀 좋을 것 같아.
제 와이프가 정말 고생이 많죠. 에, 정관장 오면서 대전으로 제가 와서 살고 있기 때문에 집에 자주 못 가고 한데, 혼자서 아이 세 명을 뭐 키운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어, 사랑한다고 말해주고 싶고, 우리 애들도 엄마 말 좀 잘 들었으면 좋겠다. <laughs> 예, 얘기하고 싶습니다.
네. 오늘 고희진 감독과 또 많은 배구 얘기를 좀 나눠봤고요. 고희진 감독 개인적으로 또 어떤 감독인지 오늘 좀 알아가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 육 라운드에 또 정관장이 또 지금의 페이스 그대로 잘 유지해서 달릴 수 있도록 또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봄이 오나 봐, 내게 오나 봐. 따뜻한 바람과 함께 돌아왔나 봐. 봄이 오나 봐, 내게 오나 봐. 봄이 오나 봐.